T D 뱅크 T D T. 예이.
This train is for Richmond Brighouse.
첫 번째 viewing을 마쳤습니다.
아, 꿈에 그렸던 워홀이긴 하지만 첫날은, 첫날은 근데 한국에 있었어도 힘들었을 컨디션인 것 같아요. 잠을 아예 거의 이십사 시간 넘게 잠을 못 잔 상태였고, 그리고 내 집이 아닌 낯선 집에서 이제 잠이 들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너무 아, 집에 가고 싶고 어머니도 보고 싶고 그랬어요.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이니까 적응을 할 거라 생각해요. Bye.
최대한 안 무서운 척을 했지만 진짜 개 무서웠다고 한다. 어, 약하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아, 오늘 이제 대망의 일 일차. 아, 잠이 너무 안 와서 이게 남의 집이고 낯선 집이다 보니까 잠이 너무 안 오고, 아 그리고 생각보다 바깥에 소음이 너무 시끄럽고 소리 지르는 사람도 있고 약간 쿵쾅거리는 무슨 공사나 그런 소리도 들리고, 아, 아무튼 바깥이 좀 많이 시끄러웠어요. 시끄러워가지고 자려고 노력을 하는데 잠도 잘 안 오고 또 부모님 생각도 나고 친구들도 보고 싶고 그러면서 눈물을 좀 훔치다가 또 모르죠, 이제 또 부모님의 감사함을 느끼다가 또 돌아가면은 똑같이 또 잘 못해드리는 그런 불효자가 불효자이지 않나. 새벽 두 시에 깨가지고 자려고 노력을 했는데 잠이 도저히 안 와서 계속 있다가 일곱 시쯤에 다시 잠이 와, 와가지고 조금 잤는데 이제 씬넘버 발급받는 게 인원이 너무 많다고 그래가지고 뭐 대기시간 한 시간 두 시간 된다고 들어서 오픈 런이 여덟 시 반인데 해야 되는데 아 조금만 쉬자 해가지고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시 조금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아무도 없어서 진짜 한 명도 없었어요. 단 한 명이 없어가지고 한 오 분 만에 끝내고 부, 어, 부동산이나 그 정부 기관 외에는 다른 곳에는 이걸 보여주면 안 된다 라는 안내를 받고 이제 티디뱅크에 열한 시 반에 예약을 했는데 그걸 이제 한인 한국분이 해주시는 걸로 예약을 따로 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예약을 한국분으로 해서 한국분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너무 내용이 어려워서 은행 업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분이 너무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안내를 잘 받고 거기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소요하고 바로 또 집뷰잉이 있어가지고 다운타운에서 조금 더 떨어진 곳으로, 근데 스카이 트레인이 다, 다행히 다녀가지고 그쪽을 타고 이제 내려가서 주변 둘러보는데 주택들이 많은 곳이었는데 생각보다 주택도 마음에 들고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런데 웬걸 집주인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들어가게 따라 들어가는데 이게 지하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게 반지하여가지고 들어갔을 때부터 그냥 아, 잘못 왔다, 그냥 여긴 안 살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봐가지고 열심히 안 봤고, 어, 일단 층고가 너무 낮아가지고 머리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있었나? 그, 그랬고 확실히 춥고 십이월이지만 그래도 확실히 추운 편이고 그냥 불을 켜도 아, 조금 어두운 느낌이 확실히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별 깨끗하지 않고 낡았어요. 가전제품 같은 것도 많이 낡았고 여긴 안 보겠다 하고 이제 인사드리고 그러고 오는 길에 이제 장을 봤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장을 보고 임식 숙소에 와서 샤워를 하고 장을 봤는데 음식이 물가가 확실히 높아가지고 그냥 포장되어 있는 샌드위치를 샀는데 무난하고 만만할 것 같아가지고 먹었는데 맛이 너무 없어서 우버이츠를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버이츠를 처음 써봤는데 기사님 되게 빨리 와주셔서 그걸도 이제 팁 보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팁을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 십에서 십오 퍼센트 또 팁을 드렸고, 근데 이제 그렇게 돈이 나가는 것 같아요. 계속 최대한 아껴 쓰려고는 하는데 그래서 밥을 먹고 샤워를 하고 반신욕을 했어요. 뜨거운 물 담궈가지고 뜨거운 물 담궈서 반신욕하고 하, 누워서 또 집을 viewing할 곳을 찾으면서 있습니다. 내일은 하나, 둘, 셋, 세 곳을 봐야 돼가지고 매일 피곤하다. 아직 쉽지 않은 밴쿠버.